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소장입니다. 오늘은 요 우리 이완용, 우리 이완용 친구랑 참치를 먹으러 왔습니다 여러분. 또 이분이 일식을 팔 년 넘게 했기 때문에 또 일식에는 일가견이 있는 친구거든요. 그래서 또 알고 먹으면 더 맛있는 일식, 오늘 참치 먹으면서 한잔, 한잔 하면서 오늘 주말을 불태워 보겠습니다. 그 참치집에도 맨날 보면은 무한리필집이 있고 이렇게 접시로 파는 데가 있는데 어디를 가야 되죠? 무한리필집 가면은 보통 이제 눈다랑어가 나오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눈다랑어를 파는 무한리필집을 가는 게 낫느냐, 돈을 조금 더 주고 혼마구로 나오는 어, 접 무조건 후자.
아, 당연히 후자죠. 무조건 후자죠.
예. 오늘은 동래 명륜 일 번가에 위치한 여기 참치 가게입니다. 이름은 그냥 참치 가게예요. 명륜 일 번가 사거리에 그냥 바로 위치하고 있고요. 여기는 무한리필집이 아닌 접시로 파는 집입니다. 가격이 조금 더 비싸긴 해요. 이제 배부르게 못 먹으니까. 근데 이제 한 접시를 리필을 해줍니다. 한 접시만. 이제 참다랑어 자체가 조금 이제 느끼한 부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게 두 접시만 먹어도 배가 좀 부른 포만감은 확실히 느껴집니다. 여기 보시면 이게 인원에 따라서 한 접시 가격이 조금 달라져요. 요거는 이제 참고하시고, 어쨌든 그 무한리필집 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접시로 먹는 것이 훨씬 참치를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. 뭐 기본 찬으로는 이렇게 찍어 먹을 수 있는 소스랑 미소시루, 그리고 김부각, 요게 맛이 참 좋더라고요. 맥주랑 먹으니까 맛이 꿀맛. 락교, 뭐 씻은 김치, 생강. 요거는 명란에다가 이렇게 오이를 절여놨던데 맛이 괜찮던데요. 예, 그리고 요거는 뭐 생새우. 김은 근데 저는 이 혼마구로 먹을 때는 잘 안 먹습니다. 혼마구로 먹을 때는 무조건 그냥 와사비랑만 아니면 소금이랑만 먹으면은 제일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
나머지는 다 참다랑어 부위고 아가미살, 대가리살, 이건 뭐 맛이나 배꼽, 뱃살, 등살, 빨간 등살, 하얀 뱃살은 기름장에 한번 찍어 드셔보시고 간장 저쪽에 있습니다. 간장.
아가미살이 가마도로죠.
예, 맞습니다. 사장님 오늘 요
서, 선생님, 요거 한번 설명 한번 해주이소. 어?
해동이 좀 덜 덜 됐네.
일단 이게 가마도로 아닙니까? 가마도로.
어.
요거는 혼마 배, 배꼽살.
배꼽살. 이건 이제 요 부분이 쫀득쫀득하고 식감 좋은 거. 이건 이제 매니아층이 많고.
이게 이제 보니까 주도로.
이거는 이제 오도로 같은데?
오도로입니까?
주도로 아니면 오도로 그쪽이네. 오도로 같은, 이건 오도로지.
오도로입니까? 주도로가 안 보이노 그러면.
주도로.
그럼 일단 여기서 제일 단가 비, 비싼 게 뭐죠?
이거지. 이거 아니면 이 두 개지. 가마라이스 이 두 개 있어.
배꼽살이랑 가마도로.
왜냐면 이거는 보통 이제 시판될 때 한 블록으로 와요.
음.
이렇게 한 블록에서 요만큼밖에 없어. 딱 요 모양 그대로. 요만한 크기에 요만한 크기.
음.
메카도로 뭐 굳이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
황새치 뱃살.
이거 이제 단가 맞추려고 끼워 넣은 거고.
어, 오케이 오케이.
소스만 난 다 찍어 먹.
이거 있다 하던데.
안겨부심이 또 있구나.
네. 빨갛게. 이게 좀 덜 됐네.
거기야 거기 거기.
주사 복각 무조건 돼.
동탄에 오픈하기로 한 거야 확실히 그냥.
아니 그러니까 지금 저도 여자친구한테
참치가 너무 순식간에 없어져서 이게 짬뽕을 시킨 겁니까?
여자,
옷에 튀겼다. 조심하소. 차돌박이 들어가 있네. 순식간에 다 비아삐니.
살 아가미.
아, 된장찌개.
근데 가마도로가 사장님 오늘 좀 마블링이 좀 별론 것 같은데.
그저 웃지요.
그런 얘기가 그런 얘기가 있다.
<laughs> 자, 그러면 저희 시소 좀 따로 더 주면 안 돼요?
시소?
네.
시소 좋아하십니까?
네, 전 싸먹는.
알수 드려야지 그럼.
시소가 뭔데?
일본 깻잎이라 생각해요.
아,
아.
오,
일본 깻잎이 아까 나왔었어?
저, 제, 제가 다 먹었어요. <laughs> 보통은 이제 막 디스플레이로 하는데 저는 시소 좋아해가지고.
아, 와, 정말 나오네.
응, 오, 오, 어이구.
아, 괜찮아요. 화나신 거예요? 시소, 시소, 시소 더
아 사장님.
영상 촬영 중인데
달라요.
아, 그게 그게 아니고 지금 동, 동영상 촬영하고 계신
사장님.
사장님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은데.
동영상 촬영으로 촬영하고 계신데 이러시면 이러면 안 되는데.
네, 감사합니다.
아, 됐어.
이게 근데 이게 오도로고 이게 주도로죠. 이게 헷갈리네 색깔이.
아, 그렇지, 맞습니다.
그래, 맞네. 이게 오도리 맞네.
응, 마, 응, 맞지.
예, 이제 등 쪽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붉은 빛이 좀 많이 나지.
조금. 음, 감사합니다.
오, 그러네.
네. 형, 형 쳐, 쳐요.
약간 뭐 향기 같은 거 나네?
아, 뭔지 알겠어. 음.
어.
이게 약간 고수 향 날 수도 있는데 저는 이걸 엄청
그러니까.
와,
좋아해요.
아.
맞아 맞아, 고수향, 맞아 맞아.
저는 이거 미친. 이거 찍어요.
아, 이거
위에 뭐예요?
이거 이제
젓갈로
나이.
모리, 이제 또 유명이 있다. 모리바시.
모리바시.
어디 갔다 오셨어요?
저 일식 하죠, 저. 모리바시 갔다.
조용하게 해야 되겠네 그러면.
아니, 뭐, 저, 티 안 냅니다.
슬레버리 치면 안 되겠네.
<laughs>
어, 이게 뭐 매치네 이게.
와.
이야.
치?
와.
와, 이게 뭐야 이거? 응? 이거 뭐, 이거 뭐야?
티, 티.
응?
이거 뭐야?
아, 이거 뭐야?
리액션 리액션.
제가, 제가.
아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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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형, 이거 와인 너무 많아.
이거 뭐야?
여기까지.
야, 감사합니다.
우리 실장님 그 뭐 제가 한 잔 올립니다.
어이, 감사합니다. 어이구, 감사합니다.
역시 할 줄 아네.
다 같이 한 잔
어?
다 같이.
드시지. 우리 동영상 찍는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
예. 예, 예.
어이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잘 먹겠습니다. 이게 뭐라고?
시소, 시소, 시소.
시소? 일본 깻잎?
그냥 깻잎, 그냥 일본, 예, 예.
그냥 깻잎 일본말로.
일본 깻잎이다.
어.
이제 식사가 마무리됐다 싶으면은 이렇게 새우튀김하고 요 계란 후라이를 줍니다. 요 보시면 이게 좀 녹으니까 확실히 마블링이 이렇게 확실히 살아나네요. 이쁘죠?
아니에요.
아.
개한타 안 됩니다. 괜찮아요.
괜찮은 수준.
회사 사람 느껴볼 수가 없잖아요.
강 친구야, 강 친구.
아, 그냥 어. 그 회사 사람들.
어, 있어, 있어.
저 그거 말고 유튜브에 뭐
여러분, 제대로 된 가마도로가 나왔습니다. 이것이 바로 거의 그냥 소고기, 어? 거의 뭐 소로 따지면 꽃살, 꽃살 느낌.
이거 소지 소 그냥 이거 소다.
응?
제가 한 잔씩 올려드리고 와도 되겠습니까?
되지 되지.
야, 예, 감사합니다. 야.
저, 저 한 잔 주세요.
또 팁, 팁도 또 줘야 돼요?
아닙니다, 사장님.
진짜 괜찮죠?
아, 예.
아, 진짜 없다고. 현금 없다 이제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우리 현금 없어요. 어.
참 나오고 있는데.
아, 왜 그래?
이야, 쥐네 쥐.
아마추어처럼.
새로운 가마도로 막 마블링 쥐.
치.
야, 막 끝이 없네.
도사죠! 뭡니까?
<laughs>
뭐 상가집 왔습니까? 남자 같습니다. 백수라고 장사해서 사내도 할 거라고 아, 그겁니다. 홍참이네. 형도 이거 제 딸이고. 형 먹, 먹으면 안 돼.
야, 이 새끼들아! 일어나, 이 새끼들아! 와, 요즘엔 주점에 이런 것도 있네. 응?
아, 뭐, 뭐. 오줌 누는 거?
우와, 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.
뭐야? 아, 우리 말했나?
이야.
아, 숙여 뭐라 숙여 됐다 이제.
우와. 마, 셀프로 <laughs> 담배 아니다. 위에 봐라. 그만 뿌리라고.
네, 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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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부러.
그만 뿌리라.